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 어, 이십, 삼십 대 젊은 청년들한테 제가 <clears throat> 한 말씀 드리려고 <laughs> 카메라를 잡았습니다. 어, 제가 뭐 요즘 뉴스나 뭐 인터넷 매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어, 이렇게 요즘 이십, 삼십 대의 고민들을 제가 어, 읽을 수 있겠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우리 어, 이십, 삼십 대 세대들이 어, 삶의 가치를, 인생의 가치를 어디에다 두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방향이 좀 달라지는데, 음, 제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워라밸을 중시하는 세대들이, 어, 어, 젊은이들이 있고, 어, 아니면은, 어, 경제적 독립, 근데 경제적 독립이라 하면은 뭐, 어, 돈에 좀 더 가치를 두는 그런 분들이 계시고 그렇습니다. 제가 <laughs> 그 시간이 나면은 주로 그 인간극장이라는 <laughs> 프로그램을 즐겨 보는데, 거기에도 보면은 그런, 어, 젊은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어, 돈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어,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겠다. 어, 그렇게 해서 인생을, 음, 그쪽으로 가치를 두고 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정말, 정말 제가 봐도, 야, 저렇게 살 수 있으면 얼마나 행복한 삶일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또 그렇지만 또, 어, 삶의 가치를, 어, 경제적 풍요로움, 또 경제적인 독립 이런 데에도 더 가치를 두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이게 하고 있는 일이 철거 일인데, 어, 비단 철거뿐만이 아니고 또 기능을 익혀가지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 그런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주변에. 그래서 왜 이런 일들이 자꾸 소외를 받고 있을까? 어, 그래서 좀 이런 쪽으로도 관심을 좀 젊은 친구들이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 저는 항상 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서도 늘 그렇게 또 밝혔고요. 음, 경제적 자립을 한다는 것 자체가 뭐 어차피 돈하고 연관된 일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빨리 벌고 빨리 은퇴하고 싶은 마음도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철거가, 어, 또 기능을 익히는 일이 정말 어, 좋은 일이지 싶습니다. 택배 아르바이트하고 뭐 뭐냐 편의점 아르바이트 해가면서 아 이렇게 미래를 진짜 꿈꿀 수조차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젊은이들을 봤을 때 어, 왜 이런 쪽으로 발을 들이지 않는 것일까? 항상 난 고민이었거든. 그 의문도 있었고. 그래서 아 이런 일들을 사실 우리가 접하기가 쉽지 않다. 어, 우리도 우연한 기회로 이렇게 접하게 됐지만은 우리 서 대표님도 마찬가지죠.
네네, 맞습니다.
우연히 <laughs> 접했다고 내가 야, 이 철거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처음부터 시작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어떻게 뭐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발을 들이게 되고 또, 또 일을 보니까 아, 이거 한번 해볼만 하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또 이제 접근하게 되는데 저도 사실 그랬거든요. 서 대표님이 볼 때는 이 철거 작업이라는 게 정말 가치 있는 일이라 생각하죠.
가치도 있고, 어, 실제로 나, 나, 나의 가치를 갖다가 평가할 수 있는 또 그 잣대가 되기도 하는 뭐 그런 직업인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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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 나의 가치를 이 철거를 통해서 어, 인정받고 또 찾았다. 아, 정말 의미 있는 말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우리가 네, 젊은 친구들이 그 사회적으로 자기 가치를 인정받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게 정말 어, 의미 있는 말씀 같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뭐 저희가 저희 영상을 통해서는 제가 뭐 수입을 공개하고 그러진 않지만은 아, 경제적인 자립을 이루는 기 위해서도 사실 이 일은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젊은이들이 이런 쪽으로 눈을 돌려서 지금 사실 저도 이 일을 하지만 사람이 너무 없어요.
젊은 사람들은 특히 더 찾기가 힘듭니다.
지금 진짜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제 선배님 세대들은 다 은퇴를 했고 어, 저희 이제 세대가 어, 출축을 해나가고 있고 이제 우리 우리 지금 사십, 올해 사십이죠.
네, 네, 사실
아, 사십이면은 뭐 아직까지 우리 얼마든지 어, 이 일을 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데
후배 양성을 해야 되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예. 그게 왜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까?
일 자체가 힘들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일단은 중간에 하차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일을 들였다가 발을 들였다가 중간에 하차하는 경우가 많다. 그게 이제 뭐 사실 위험성이 따르고 또 체력적으로 좀 힘들고 그죠.
네, 노동의 강도가 만만치 않으니까.
뭐, 아, 만만치 않다.
네,
예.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 봐봐. 이게 좀 노동 강도를 어떻게 저희가 조절할 수는 없잖아.
맞습니다.
어려운 점이 있네요. 저도 해보지만은 사실 노동 강도가 어, 어마무시합니다. 그 뭐 제 영상을 통해서도 계속 보셨겠지만은 그렇지만 이제 저희는 그 가치를 사실 보수에 이제 두고 있는데 어, 체력, 아, 체력 조건이나 뭐 이런 좀 자기 어, 성격과 조금 이렇게 일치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일이다. 그죠?
맞습니다.
도전하면은 어, 이제 수입적으로 적지 않은 돈을 <laughs> 만질 수 있는데 <laughs> 한번 도전해 보시라 권하고 싶습니다. 그분은.
눈을 뜯어야 피스 자리가 보여요.
우리 김 대표님은 이 직업을 지금 하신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지금 제가 마흔여섯이니까 스물세 살 때, 예, 와이,
어, 스물세 살 때. 이쪽은 지금 그래도 좀 젊은 친구들이 좀 많이 유입이 되죠?
예, 지금 장비를 젊은 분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그게 뭐냐. 지금 스카이 같은 경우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내 명함 파가지고 제가 스카이 작업하고 있습니다 할 정도 하려면은 뭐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얼마 정도 배워야 그 정도는 될까요?
네. 예. 음, 사람 역량에 따라 다 틀린데요.
예, 예.
음, 이제 기계치가 아닌 이상은 한 이 년?
음.
이 년에서 삼 년은, 예, 해야.
아, 이, 이, 삼 년 정도 하면은 자기 명함 팔 정도 된다.
응. 예, 왜, 음, 작업상의 단점, 고소 작업차는 이 하늘을 많이 쳐다보야 되기 때문에 눈 시력이 빨리 갑니다.
작업상의 뭐 단점, 음, 음. 어, 그렇죠. 어.
그리고, 예, 목 디스크, 예, 백 퍼센트 다 옵니다.
아, 그런 게 있군요. 목 디스크.
그리고 허리 디스크, 예, 예, 백 퍼센트 옵니다.
백 퍼센트.
안 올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면 그 어떻게 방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까?
어, 그러니까 목, 목을 사용을 많이 하니까 집에 가서 목, 뭐, 목 마사지라든지, 예, 스트레칭하고 그런 걸 자주 해줘야 됩니다.
어, 어. 어, 스트레칭 같은 거. 어.
예, 예, 체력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아, 아, 그런 또 단점이 있군요.
그리고 계속 서가 있는 작업이다 보니까 다리 쪽에도 많이 무리가 옵니다.
아, 음, 음, 음,
그리고 상부만 이렇게 움직이지 하, 이게 몇 년을 이렇게 하다 보면 하체가 아주 약해집니다.
음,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내지 많게는 한 세 번, 네 번까지는 자전거를 탑니다.
음,
타지 않는 이상은 무릎이 견디지 못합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체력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이게 저희가 사실 제가 하는 철거 일은 너무 많이 움직이고 무리를 해서 이렇게 오는 문제들이 생기는데, 아, 또 이게 또 고소작업차는 또 그런 게 있군요.
예.
또 안 움직여서 많이 또 운동을 따로 해줘야 되고 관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또 문제점이 있군요. 이게 또 체질에 맞으면은 또, 또 즐겁게 일할 수도 있긴 있겠다, 그죠? 네. 음, 그런 또 단점들이 있군요. 근데 그런 거는 뭐 자기 관리를 통해서 극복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그죠?
예, 얼마든지.
충분히. <laughs> 까불어 샀네. <laughs> 어, 그러면은 지금 이제 창업을 목표로 지금 하고 있네.
예.
어, 음, 그러면은 일 년 정도 배웠으면은, 어, 자기 스스로 생각했을 때, 어, 상중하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느 위치 정도라고 생각합니까?
목표로 하고 있고. 중짜리는 안 됐을 거예요.
중, 중 정도는 됐을 것 같다.
<laughs> 예.
어. 올해 몇입니까, 나이가?
서른셋입니다.
아, 서른셋. 근데 어떻게 젊은 나이에 다들 꺼려하는 이런 직업을 하겠다고 선택을 했을까요?
남들이 꺼려해서 한 것 같아요.
음.
그만큼, 예, 그만큼 빨리 내 자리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남들이 안 하니까. 음, 음. 아, 경제적 독립.
예.
네, 맞습니다. 진짜 막 경제적 독립을 위해서는 기능적인 일들이 아무래도 좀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들이 꺼려하기 때문에 오히려 수입적인 측면으로 봐서는 어, 좀 유리한 측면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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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젊은 사람들 많이 없어서 지금 생각 있으신 분들은 빨리 하는 게.
<laughs> 빨리 하는 게. 그러니까 우리 지금 우리 서 대표님이 사- 나이가 올해 사십 살 되는데, 어, 그 지금 몇 년, 이 년 하셨다 그랬죠?
네, 맞습니다. 이게 어, 제가 차린 거는 이 년 됐습니다.
음, 그러면 철거를 접한 거는 몇 년 됐습니까?
어, 횟수로 한 오 년쯤 전에.
아, 그러면은 처음에 접하고, 아, 내가 이 길을 가야 되겠다고 마음먹은 게 그러면은 어떤 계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 근데 그때는 뭐 일당으로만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상 뭐 살림살이가 나아지는 것도 없었고, 네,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어, 하루라도 빨리 뭐라도 내 스스로 역량을 갖춰가지고 어, 뭐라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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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사실상 뭐 초기 자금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누가 도움을 뭐 준다거나 뭐 이랬, 이랬던 적이 크게 없어가지고.
음, 음, 아, 어렵게 시작하셨다, 그죠?
네네.
그런데 지금은 이제 뭐, 어, 사실 사업을 시작한 지는 이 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어, 생활하는데 좀 지장이 없을 정도의 수익은 이제 얻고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 어, 자본도 없이 어, 몸으로 어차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자, 시작하기에는 또 철거도 또 뭐 철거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몸으로 할 수 있는 기능적인 일은 나쁘지 않다.
네,
그죠? 무슨 일이든지 우리가 장점만 가지고 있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수익이 뒷받침되지만은 사실은 이게 안전에 굉장히 취약한 일이고 또 자칫 잘못하면은 또 부상을 입을 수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백 번 강조해도 나, 아, 과하지 않는 게 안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우리가 작업차를 타고 어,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하고 계신데 어, 이런 일들 자체가 안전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안전하게 작업을 아, 우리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시대에 어, 미래를 걱정하고 있는 우리 젊은 세대들한테 해줄 말이 있으면 한마디씩.
걱정보다는 먼저 도전 정신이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음. 아, 일단 도전해라.
네.
도전도 해보지 말고, 아, 하기도 전에 걱정하지 말고 일단 도전해봐라. 좋은 말입니다. 김 대표님.
아, 저는 공부를 잘해도 돈을 벌러 가야 되고 공부를 못해도 돈을 벌러 가야 돼. 결론은 뭐냐? 종착지는 딱 일 등도 돈 벌러 가야 되고 꼴등도 돈 벌러 가야 되는 거야. 경제관념을 먼저 세우시고 자기가 아 이게 맞다 싶으면 그게 올인 몰빵해야 돼.
음,
젊었을 날 때 하면 자기가 살아가는데 남들보다 빨리 날개를 펼 수 있어.
음, 음,
어.
음.
나중은 결론, 결론적으로 나중에는 사람들이 나중에를 보고 다 결론을 내주거든요.
그렇지.
음, 처음에는 필요가 없어.
결론을 보고 해야지. 음,
결론이 어떻게 되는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음. 지금 우리 이제 현재 젊은 세대, 우리 서른세 살 창환군, 우리 젊은 세대, 같은 동년배 세대들한테 해줄 말이 있을 것 같은데.
음,
도전하는 것도 좋죠.
음, 음,
좋은데 빨리 일단은 제가 빨리 해야 돼요.
음.
할 거면
아, 이왕 할 거면은 빨리 도전해라. 하루라도.
간, 간, 간 보는 거 그것도 하면서 간 보면 돼요.
응, 응. <laughs> 아, 음, 음, 음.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보다는 해보고 안 되면 뭐 딴 게 찾아가는 건데 할만하다 싶으면은
또 다른 거 하면 되고. 어,
이제 그거 알아보려면 이제 빨리 해야 돼. 빨리 한번 한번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하여튼 오늘 뭐 좋은 말씀 감사하고 또 고소 작업인데 안전하게 다들 합심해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